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입니다. 응? 누구세요? 잠깐, 이 방에 문이 있었나?
안녕. 내 왔다.
어? 너는 전에 휴가 떠난, 벌써 휴가 다녀온 거야? 그리고 목소리가 바뀌었네?
우리 둘이 헷갈릴까봐 내 성대를 바꿨다.
그런 것도 가능해?
여기선 가능하네. 야, 내 봐라. 머리 스타일도 이렇게 바꿨다, 아이가. 예쁘제? 그리고 네 선물도 가지고 왔다.
선물?
아, 가방 끌면 되는데 왜 들어서 움직이고 있지? 이게 바로 생활 한복이라는 거다. 내가 니를 위해서 여행 다니면서 사왔다, 아이가. 그리고 커플룩으로 입으려고 내 거도 사왔디.
예쁘다. 나도 당장 입어야겠어. 야, 예쁘다, 예뻐. 오늘은 이 생활한복 만드는 과정을 보러 가야겠는데?
그럼 내 헤어스타일부터 보러 가자.
고고!
고고!
먼저 인형 머리카락부터 만들어 볼게요. 달려라치킨 캐릭터 만들 때처럼 만들었답니다. 호일을 머리에 감싸고 얼굴을 보고 만들어야 해서 얼굴 쪽에만 호일을 잘라줬답니다. 이렇게 해줬고 폴리머 클레이로 머리카락을 만들어 붙였답니다. 양갈래로 묶어줄 거라 뒤통수 먼저 만들었어요. 양갈래 할 부분은 중심을 잡고 선들을 한쪽으로 그어줬고요. 앞머리를 만들어 붙였답니다. 나중에 인형 머리에서 떼줄 거라 인형 얼굴에서 띄워서 붙였어요.
이렇게 해줬고, 그리고 묶은 머리를 만들 건데 끝은 밝은 색으로 할 거라 이 두 가지 색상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해줬어요. 밀대로 밀고 접고 밀고 접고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된답니다. 이걸 잘라서 모양을 잡은 후 붙여줬어요. 붙일 땐 점토용 본드를 썼답니다. 안 써도 나름 잘 붙어 있는데 이걸 써주면 좀 더 단단하게 붙더라고요. 이렇게 얇은 머리카락도 가닥가닥 붙였고요. 머리에서 조심조심 분리시킨 다음 굳혀줬어요. 굳힐 때 종이 호일을 밑에 깔아주면 바닥에 닿는 부분도 자국 없이 깔끔하게 굳혀지더라고요. 헤어 액세서리로 진주 파츠를 붙여줬어요. 이렇게 헤어스타일이 완성됐고 생활 한복을 만들어 볼게요. 인형을 보면서 모눈 종이에 도안을 그려봤어요. 도안을 대충 그린 거라 좀 부끄럽네요. 맞춰 자른 도안을 천에 대고 그려서 잘라줬고요. 접착제로 붙일 수 있는 부분은 붙여줄 건데 이렇게 접었다가 붙이면 더 깔끔하게 붙더라고요. 접착제는 섬유 접착제를 사용했답니다. 전부터 사야지 사야지 생각하고 있다가 드디어 샀어요. 이건 물 세탁해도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목공풀로 붙였었는데 목공풀은 물에 닿으면 그냥 녹아버리죠.
붙여야 하는 부분 다 붙이고 나머지는 바느질을 해줬어요. 이건 목 쪽에 둘러지는 카라예요. 반대편 붙이기 전에 묶어줄 끈을 만들어서 같이 붙였답니다. 반대쪽은 접착제로 붙이고 단단하게 붙어라고 바느질도 해줬어요.
상의 다 만들었고 치마도 만들었어요. 치마는 주름 잡아줄 거라 길게 잘라줬답니다. 이것도 붙일 거 붙이고 바느질 할 거 바느질 해줬어요. 자, 이렇게 인형용 생활한복도 완성해줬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